안녕하세요. 태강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동에 위치한 빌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부평의 힘찬병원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역은 일 호선 부평역이고요. 해당 매물에서 지하철역까지 도보로 한 십 분 정도면 가실 수가 있어요. 보이는 도로로 직진을 하다 보면 부흥 오거리를 지나 칠 호선 굴포천역이 나오는데요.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힘찬병원이에요. 이 건물 뒤편으로 해서 해당 매물이 위치하고 있는데, 부평은 뭐 현재도 일 호선과 칠 호선, 인천 일 호선이 다니는 트리플 역세권에 여기에 GTX-B 노선까지도 확정이 되다 보니 이 교통적으로, 어, 선호도가 또 굉장히 높은 지역 중에 하나예요. 또한 이 부평 주변을 보시면 부평시장과 같이 굉장히 큰 재래시장에서부터, 어, 또 지하상가도 규모가 엄청 크죠. 그래서 쇼핑의 거의 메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이 먹거리 상권이라든가 다양한 이 상업시설들이 또 굉장히 편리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해요. 어, 정면에 보이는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빌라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최고층은 사 층이고요. 그중에 해당 호실은 층간소음 걱정 없이 거주하실 수가 있는 탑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제 내부 실내 구조와 인테리어 한번 쭉 살펴보실게요. 음, 한눈에 보기에도 내부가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음, 내부는 전체 다 올수리가 되어 있어요. 이 보이는 방이 안방이고요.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방 앞으로 보시면 이렇게, 어, 통베란다가 있는데요. 바닥 타일도 다 교체했고 벽면 탄성코트 처리까지 되어 있어요. 네, 일단 이 안방 앞에 있는 베란다 크기가 구백팔십에 사천팔백삼십으로, 어, 사 점 팔 미터가 넘죠. 음, 보일러는 따로 교체가 되진 않았고요. 보일러 아래쪽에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 자리 두시면 돼요. 저기 작은 창이 있는 게, 음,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안방과 이 화장실을 잇는 사 점 팔 미터가 넘는 긴 통베란다가 있고요. 주방, 거실 분리된 모습이고 깨끗하게 수리가 되어 있죠. 화장실. 바로 옆에 있는 게 작은 방입니다. 음, 도배장판은 기본으로 다 되어 있고요. 해당 매물의 또 가장 큰 특징은 방금 보신 베란다 말고도 저 앞에 거실 뒤 앞쪽으로도 또 베란, 통베란다가 하나가 더 있어요. 저기 중간방이고요. 면적 작지 않죠? 오십구 점 칠구 평방미터 나오는데 요 거실 앞에 있는 이 통베란다가 더 아까 보신 베란다보다 더 커요. 천사십에 오천칠백이십으로 오 점 칠 미터가 넘네요. 그리고 역시나 바닥 타일 교체했고 벽면 탄성 코트 처리되어 있고요. 앞 양쪽으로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수납장까지도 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처음 들어올 때 보였던 이면도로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전체 구조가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통베란다가 두 개가 있는 구조예요. 거실도 꽤 넓게 나왔죠. 이 부평에서 찾아보기 힘든 그러한 구조예요. 거실 크기가 삼천삼백팔십에 오천삼백구십 나옵니다. 거의 오 점 사 미터 가까이 되는 또 넓은 거실이에요. 이쪽 소파 자리 길이는 사천백으로, 예, 사 점 일 미터 나오고요. 반대편 쪽 인터폰이 있는 쪽이 아트월인데 이 길이가 삼천육백삼십 나오네요. 방문이나 문틀은 이 인테리어에 맞게 이 화이트 톤으로 이 페인트 칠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요. 안방 크기 삼천오백칠십에 삼천이백입니다. 이제 화장실 살펴보실 텐데요. 바닥과 벽면 타일도 모두 다 교체했고요. 변기, 세면대, 수납장 등에 싹 다 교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도 길게 설치를 했고요. 안쪽에 코너 선반도 있어요. 환기창 뒤쪽으로 통베란다가 있고요. 크기 천삼백사십에 이천삼백칠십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이 작은 방인데요. 삼천오백칠십에 이천이백팔십 나와요. 이 방들도 꽤 큼직하게 나왔죠. 작은 방과 중간 방 크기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삼천오백이십에 이천사백구십 나옵니다. 이 방들이 그렇게 작지 않기 때문에 작은 방들도 다 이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싱크대 우측으로 보시면 별, 냉장고 자리, 이 양문형 냉장고 자리 별도의 공간이 있고요. 싱크대 앞쪽으로 환기창도 나져 있죠. 그리고 삼 구짜리 가스 쿡탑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 상하부장 투톤으로 해서 역시나 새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싱크대 앞에서부터 이쪽이 보이는 벽면까지 주방 크기는 어, 이천팔백삼십에 삼천백구십입니다. 부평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통베란다가 두 개가 있는 구조의 올수리가 된 쓰리룸 빌라를 소개해드린 태강부동산티비였고요. 구독을 누르면 더 많은 좋은 매물 보실 수가 있어요. 실매물 보시려면 연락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